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낮에 제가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시간을 보시면 이 영상 하단에 시간 나오거든요. 그 시간 잘 한번 잘 보세요. 분봉 라인으로 보니까 횡보 구간 하단에 위치해 있어서 이 자리에서 반등해 주느냐 마느냐 굉장히 중요해주는 위치에 와 있다. 지금 현재 박스권 하단에 위치해 있으니 반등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따라서 횡보 가능성, 일봉상 횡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시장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다만 십일만 천육백 라인, 이 라인이 하방향으로 뚫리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쏟아질 가능성이 높으니 단기 숏 포지션으로 보는 게 맞다. 현재 의견 롱 포지션. 하지만 이 라인이 뚫리면 숏 포지션으로 변경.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보셨죠? 두 시 이 분이었습니다. 두 시 이 분 라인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보이죠? 요, 요 라인을 하방향으로 이탈하게 되면 숏 포지션으로 보는 게 맞지만 지금 현재 자리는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자리이니 이 자리에서는 롱 포지션을 잡는 게 맞다. 다만 손절 라인을 짧게 끌고 가는 게 맞으니 요거 굉장히 유념을 해라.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자리는 변곡점으로 보이니 롱 포지션을 잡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 자리입니다. 지금 현재 자리는 약 한 영 점 사 퍼센트 자리까지 올라왔죠. 대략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이죠? 그러면 지금 현재 자리에서 나는 수익을 정리를 하고 나갈 것이냐, 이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좀 살펴보도록 하죠. 뭐 일봉 차트는 크게 변한 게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일봉 차트에 대한 코멘트는 뭐 크게 할 거 없고, 비트코인 네 시간 봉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기 이평선 지지 반등 구간에 다 있다. 따라서 지지 반등 구간으로 본다. 그리고 이 녀석이 상방향으로 돌아서게 될 것이다. 여기서 정확하게 지지 반등 구간 나왔죠. 한 시간 봉으로 보죠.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지금 현재 박스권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횡보 구간으로 보고 있으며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에 다 있고 전고점 저, 지, 그 저항대 라인 들어가 있는 상황이니까 박스권 유지된다고 본다면 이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정리가 필요한 자리죠. 정리가 필요한 자리입니다. 지금 현재 자리는 정리가 필요한 자리입니다. 근데 이거를 뭐 지금 현재 싹 정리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생각해 보면 요거 지지 이 저항 라인 뚫고 튀어주면은 미친 듯한 상승세 또 나와줄 수 있잖아요. 물론 네 시간 봉짜리로 보면 뭐 미친 듯한 상승세가 나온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면 볼린저 밴드 아가리가 이렇게 닫아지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확률적으로는 뭐 여기서 미친 듯한 상승세가 다시 한번 펼쳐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평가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어쨌거나 상방향 포지션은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서 과연 이 저항대 뚫고 나갈 것이냐 아닐 것이냐 요 부분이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쌍바닥 찍고 스토캐스틱이 상방향을 뻗어나가고 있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추세 지속형으로 보는 게 맞거든요.
지금 당장 손절을 여기서 익절을 해라. 이 퍼센트면 어디냐? 익절해라. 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확신은 없죠. 그래서 절반 정도, 절반 정도는 털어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십오 분 봉으로 보죠. 그러니까 고점에 다다랐다라는 거예요. 지금 십오 분 봉으로 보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가 이 자리였잖아요. 지금 상방향으로 쭉 치고 올라왔죠. 전고점 저항대까지 왔단 말이에요. 얘도 역시 볼린저 밴드 상단 맞았고요. 이제 한계치까지 오기는 왔어요. 근데 스토캐스틱이 저점을 저점을 올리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죠. 그래서 지금 이 상승 쭉 진행 중인데 여기서 던져요? 크으, 아깝죠. 조금 더 당겨서 보도록 합시다. 오 분 차트로 놓고 보도록 하죠. 지금 오 분 차트상으로는 정배열이 되어 있죠. 단기 이평선과 중기 이평선이 정확하게 되어 있고 이 녀석 볼린저 밴드 상단 저항 맞으면서 단기 이평선 타고 날아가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추세를 탔죠. 추세를 탔을 때 이때 던져야 됩니까? 에이, 그러기에는 조금 아쉽죠. 그럼 이 녀석은 던지려면 언제 던져야 됩니까? 추세를 타고 있는데 그 고점에 다다랐다며요. 고점, 전고점 근처까지 왔다며요. 그러면 상승 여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던져야 되는 거 맞는 거 아닙니까? 추세 타고 있을 때 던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던질 때 언제쯤 던져야 되냐? 여기 이 라인, 이 라인을 하방향 돌파할 때. 왜? 지금은 올라갈 만큼 올라갔다는 긴장감이 있는 자리잖아요. 근데 지금 추세는 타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당장 던지세요라고 하기에는 어려운 자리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내, 내가 익절을 할 수 있도록 내 숨통을 끊어줄 트리거 자리가 필요하거든. 그 트리거 자리가 이 자리라는 거예요. 추세를 탔을 때 이 추세대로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지금 현재는 추세를 탄 거예요. 그죠? 단기적으로는 추세를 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최고점에다가 팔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적당히 내려왔을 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란 얘기 있잖아요. 그게 무릎이 어디냐면 바닥이 확인된 무릎입니다. 여기죠. 이 고점 저항대를 돌파한 무릎을 이야기하는 거고, 어깨에서 팔라 그러잖아요. 이 어깨입니다. 이 어깨 여기에요. 그러니까 바닥이 확인되고 튕겨 올라와서 전고점 돌파해주는 이 자리에서 사란 얘기고, 위에 고점 만들어지고 떨어지는 이 자리에서 팔란 얘기예요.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이 흐름 추세는 충분히 누릴 만큼 누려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추세는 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당장 매도를 해라는 건 아닙니다. 추세를 타고 가야죠. 근데 이 녀석은 올라갈 만큼 올라갔다라고 판단이 되죠. 그러니까 익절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추세를 타고 이 라인, 이 라인을 깰 때, 이 단기 이평선 라인을 깨고 내려올 때, 그때 던지는 게 맞다라고 판단이 돼요. 첫 번째 익절은, 일 차 익절은 그렇게 진행을 하십시오.
내용이 이해가 가요? 내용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은 질문 주세요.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 보시면 저희 블로그 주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저희 채팅방 주소 링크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셔서 질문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링크 안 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질문 주셔도 됩니다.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오육 이쪽으로 질문 주시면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여러 가지 전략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이론적인 부분들을 쭉 살펴봤는데 이론적인 부분들이 방향을 잡는데 오히려 휩소로 작용하는 경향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도 안 보일 수는 없겠지만. 그래서 자료들은 제가 블로그에다가 내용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판단 자체 있잖아요. 이 판단이라는 것은 차트로 냉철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실시간 대응을 제가 유튜브로 바로바로 해드리긴 어려우니까 제 채팅방에서 해드릴 거고요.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예요? 한, 아까 두 시에는, 오후 두 시에는 롱 포지션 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전저점 라인이 깨지면 숏 포지션으로 변경할 겁니다. 손해가 적은 자리니까 덤벼볼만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롱 포지션 잡았으면 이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이 났겠죠. 비트코인으로 이 퍼센트 수익 내는 건 쉽지 않겠죠. 모든 차트는 흐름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보는 방법이 다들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다른 차트들도 다 읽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변경되는 사항들이 있으면 제가 채팅창에서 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 영상으로도 유튜브 영상으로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계속 보고 있으면서 변곡점들이 나타나는 구간들, 그런 구간에서 영상 계속해서 찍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도 함께 타이밍 잡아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